로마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아멘. 음, 여기에 보면 어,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고 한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신령한 은사라는 건 뭐 틀림없이 영적인 은사를 말하는 거겠죠, 그죠? 영적인 은사. 그 영적인 신령한 은사가 뭔가 봤더니 어, 십육 절, 그러니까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요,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이 말씀을 주겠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그죠? 어, 로마서 일 장 십일 절에 어떤 영적인 은사를 너에게 주는 것은 어떤 은사인가 봤더니 어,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이런 말씀들을 주겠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그 복음이 영적인 은사라는 얘기고요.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 그렇게 되어 있고요. 십칠 절에 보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 이제 믿음을 가져오게 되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어, 살아가게 된다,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것이 이제 영적인 은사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은사 그러면 사람들이 뭐 다른 어떤 은사를 갖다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영적인 은사 그러면 로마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가만히 보면 이해가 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도 한번 보겠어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보니까 거기도 뭐라고 나오냐면요, 죄의 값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거기 은사가 나오죠. 그 은사가 뭐래요? 은사는 뭐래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 이게 은사다 그래요. 그러니까 어, 은사라고 하면 어, 근본적으로 성경에서는 뭘 얘기하는 거냐? 복음, 복음에 의해서 믿음으로 사는 것을 영생, 그러니까 어, 영원히 사는 영생이다. 이것이 이제 은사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거니까 복음이죠. 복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는 그 믿음, 이것이 어, 은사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런가 하면 로마서 십이 장, 로마서 십이 장 육 절 말씀 한번 보면, 로마서 십이 장 육 절 말씀, 십이 장에는 어, 은사들에 대한 이야기가 어, 꽤 많이 나오는데요. 십이 장 육 절 말씀 보니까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할 때 거기 은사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은사라는 말이 쭉 이렇게 복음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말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은사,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라고 돼 있고, 은사를 쭉 설명하죠, 여기서. 그죠? 그러니까 어, 섬기는 일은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거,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일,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 사랑에는 것이 없나 하면서 이렇게 쭉 얘기하고 있죠. 이런, 이런 은사를 얘기하는 것은 어, 근본적으로 뭐가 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오 절이죠. 십이 장 오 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영생이라고 하는 게 뭐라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의 은사다, 선물이다, 그런 얘기했고요. 어, 그 은사라고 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이 돼서 지체가 되면 서로 어, 섬기게 돼 있고, 서로 위로하게 돼 있고, 가르치게 돼 있고, 이제 이렇게 서로 이제 하나가 돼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걸 이제 은사가 필요한 것은 그러니까 교회를 위한 거죠. 은사가 필요한 건 교회를 위한 것이고, 교회가 서로 하나가 되기 위해서 서로 각자 맡은 일들을 하는 것을 은사라 그러는데, 그 은사는 누구를 통해서 나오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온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오니까 네가 근본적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없이는 그런 은사가 아, 일을 할 수가 없다, 이런 말이죠. 그렇죠? 이런 일들은 다 그 은사인데, 그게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건데, 그거를 네가 그리스도 예수가 없이는, 복음이 아니고서는 이런 은사를 활용할 수가 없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자 받은 게 선물인데요. 각자 받은 선물인데 그게 성령님은 같은 것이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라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성령의 은사를 각자 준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누가 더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성령이 똑같이 준 거니까. 그러니까 누가 어떤 그 은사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막 굉장한 것처럼 막 보는 사람도 있죠. 아, 그거는 근본적으로 잘못된 겁니다. 그렇게 보면 또 안 되고, 왜냐하면 어, 이것은 성령에 의해서 똑같이 교회를 필요로, 교회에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교회에 나눠주는 은사들이니까, 어, 이것을 어, 누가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는 얘기 아니죠. 그래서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성령님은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일부러, 그죠?
어, 그 다음에 삼십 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 절 말씀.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라고 했으니까 이것이 어떻게 해요? 병 고치는 은사를 다 가지고 있어요? 안 가지고 있어요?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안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laughs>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특별하게 나타나는 사람이 이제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은사들은 다 같이 가지고 있죠. 다 같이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표현, 겉으로 표현해내는 것이 있는데요. 표현해내는 사람들이 이제 그 은사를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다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아, 나 이거 나타내면 사람들이 날 좀 알아주겠는데, 그러면 그 사람 빨리 나타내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그런 사람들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어, 그런 걸 나타내는 것은 나타내기 싫은데도 그냥 뭐 나타내려고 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주셔서 어떻게 이제 자기를 통해서 이 감동적인, 예를 들어서 뭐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어, 이거 꼭 안 하면 안 되게끔 그 감정을 주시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 자기가 아팠다든지 자기가 죽을 병에 걸렸었다든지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아파본 사람은 아픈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그 아픈 거에 대해서 진짜 힘들어, 힘든 생활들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힘든 생활을 해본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 감동을 주시는 게 있잖아요. 근데 똑같이 다 은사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 다 같이 있는데 이 사람은 아파봤으니까 감동을 주시는 거지, 그만큼. 그죠? 그래서 그 감동을 주신 사람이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거죠. 기도해 주고 싶고 막 이렇게 다른 사람도 아프니까 더 동감하게 되고 공감하잖아요. 그 아픈 사람 자기가 아파봤으니까 그 아픈 사람에 대해서 공감하잖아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 주고 싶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근데 그렇게 기도해 줬더니 나섰고, 그러면 그걸 나타나는 은사들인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다, 다 나타나는 거겠느냐? 그렇지 않죠. 왜냐면 어떤 사람은 그런 공감이 안 되잖아요. 그런 공감이 안 되는데 자기가 뭐 잘난 체 하려고 막 나 이런 은사 받았으면 좋겠다 막 이러면 그런 사람들은 안 하는 게 낫다니까요. 그런, 그런 식으로 하면 그것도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건 큰 잘못된 겁니다. 그 은사 받았네, 뭐 무슨 은사 주세요, 뭐 나 그런 은사 받으면 사람들이 막 자기를 멋지게 볼 거야. 그런, 그런 사람은 안 받아야 돼. 큰일 납니다. 그 멸망해 나중에. 그건 멸망합니다. 네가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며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지 않았습니까? 주님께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러잖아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큰일 납니다. 그런 건요. 누구든지 그것을 사모하고 막 활동하면요, 할 수 있어요. 다 있으니까. 활동할 수 있지만 교만해지면 큰일 나니까, 그게 망하는 짓이니까 그거 하지 말라는 거고요.
어, 특별히 공감하는 사람들 있죠. 병에 대해서 공감한다든지 뭐 그런 사람들은 그 공감하잖아요. 그럼 그럴 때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여기서 속에서, 가슴 속에서 나타나죠. 그러면 어, 사람들에게 기도해주고 싶고, 기도해주면 병도 낫고 그렇게 하는, 그러면 이제 아, 저 사람 병 고치는 은사가 있는가 봐. 그런데 사실은 다 가지고 있는데, 사람들 다 가지고 있는데 그 사람이 더 많은 공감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 많은 공감. 그러니까 그것이 더 잘난 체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돼서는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 보니까 어떻게, 어떤 은사를 사모하라 그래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해놓고 십삼 장에 보니까 뭐 어떤 은사가 나와요? 십삼 장에는. 십삼 장에 무슨 장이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면 사랑장이에요. 그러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마지막에 더 큰 은사가 뭐, 뭐라는 얘기예요? 사랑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네 속에 사랑이 없이는 하나님 안에서의 섬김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섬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이건 섬김이니까 은사를 받았다는 얘기는 그 은사를 가지고 섬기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커피 기계를 여러분에게 선물로 줬습니다. 그러면 그 선물이 은사거든요. 그 선물을 줬어요. 그럼 그 선물 준 커피 기계를 가지고 혼자만 야금야금 먹으면 어, 재미없잖아요. 그걸 가지고 이제 커피를 이제 막 끓여서 이렇게 어? 어, 로스팅하고 또 이게 뭐 이걸 이렇게 갈아가지고요, 탁 짜서 어, 물하고 같이 섞어서 이제 커피를 만들어서 이게 다른 사람들 이렇게 막 주고 싶고, 어, 손님도 오라 그래서 같이 주고 싶고 이러면 같이 먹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게 이제 선물 받은 값어치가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뭐, 뭐 팝콘 기계를 선물 받았다 그러면 팝콘을 막 튀겨가지고 사람들, 오는 사람들 막 이렇게 주고 또 교회에도 가져와서 사람들 막 나눠주고 뭐 이렇게 한다면 이게 이제 그 팝콘 기계를 선물 받은 값어치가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은사를 값어치가 드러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그 사랑을 네가 받고 그 사랑으로 섬긴, 그러니까 너에게 은사를 주신 그 분이 그리스도고 은사 자체가 그 선물이 그리스도야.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를 네가 가지고 그리스도를 나누어 준다. 이제 이런 것이 은사라 이렇게 얘기하면 딱 맞는 얘기죠. 그러니까 은사를 여러 가지 단어로 지금 설명했죠. 어, 보면은 뭐라고 복음이라고 하고요. 또 믿음이라고도 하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영생이라고도 하고요. 그 은사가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주신 은사, 더 큰 은사라는 게 있다. 그게 사랑이라는 것이고요. 그죠? 그래서 자기가 섬길 수 있는 그런 은사들이 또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하고요. 그러니까 은사라는 것은 뭐 은사 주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병 고치는 거 아니면 방언의 은사 뭐 이런 몇 가지 예언의 은사 뭐 이런 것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성경의 은사라는 단어를 알아야 되죠. 그죠? 성경의 은사라는 단어를.
자, 그래서 이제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사 절 한번 또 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사 절 말씀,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이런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거 여기선 무슨 은사겠어요? 어, 뭐 가르침에 대한 은사겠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디모데한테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니까 가르치는 목사, 디모데 목사거든요. 이제 바울이 어, 세워놓고 교회를 담당하라고 목사를 세워놨는데 안수해서 목사를 세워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잘 가르쳐라 하는 그 은사, 그 가르침의 은사, 네 속에 있는 은사를 함부로 가볍게 여기지 마라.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 한번 또 봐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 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그러니까 누가 더 위에 있는 은사가 있는 게 없어요. 서로 다 같이 봉사하는 거다. 어떤 사람은 청소를 더 잘하면 청소를 더 잘하면 되는 거고요. 어떤 사람은 음, 뭐 밥을 더 잘 만들면 밥을 만들면 되는 거고요. 그죠? 어떤 사람은 어, 설교를 잘하면 설교를 하면 되는 거고요. 또 어떤 사람은 또 어린이들을 잘 돌보면 어린이들을 잘 돌보면 되는 거고, 그죠? 그래서 그게 서로 다 어울려서 하나가 되는 것을 이제 교회, 그리고 자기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선한 청지기같이 그렇게 봉사하면 되는 것이다. 그런 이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은사가 여러 가지라고 했죠, 지금. 믿음, 뭐 복음, 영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각종 은사 이런 건데, 요거를 그 은사라고 말하는 여기 지금 우리가 읽은 거 있잖아요. 지금 쭉 읽었는데요. 그 읽은 것에 대한 어, 헬라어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카리스마라는 단어입니다. 카리스마. 여러분이 카리스마라는 말 알죠? 야, 저 사람 카리스마가 있어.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 저 사람은 카리스마가 없어. 뭐 그런 얘기. 그 사람 카리스마가 있어. 그런 얘기 하죠. 그 카리스마가 은사예요. 그게, 그게 은사. 그러니까, 어, 그 분야에 있어서 자신감 있는 거죠. 그 분야에 자기가 잘하니까 그 분야에 있어서 자신감 있어요. 그러니까 카리스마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건데요. 원래 그냥 뭐 어떤 사람 막 눈이 부리부리하고 뭐 막 이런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카리스마 있어. 뭐 이렇게 그런 <laughs> 어, 좀 세 보이는 거? <laughs> 그런 걸 카리스마 있다고 그러는 그런 게 성경에서의 카리스마는 아니에요. 카리스마라는 그 단어는 은사, 어, 구속, 이제 구속이라는 구원이죠. 신비한 능력, 이런 걸 이제 카리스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카리스마가 어디서 나온 단어냐면요, 원래 카리조마이에서 나온 단어예요. 이 카리조마이 단어, 카리조마이라는 단어는 선물로 주다라는 단어입니다. 무료로 주다. 그러니까 은사라는 건 다 뭐에, 뭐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물로 주는 거지, 우리가 달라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나 이거 해주세요. 그러니까 너 그냥 너 이거 이렇게 살아 하는 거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너 그렇게 살아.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각자예요. 다 은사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너는 이렇게 그냥 살아 하는 게 그 은사야. 그, 그게 특별히 잘해 그냥 그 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걸로 이렇게 다 나눠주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선물로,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선물로 주다, 무료로 주다라는 카리조마이에서 나온다. 이게 솔직하게 용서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냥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주님이 용서하고 주시는 그런 은사, 이게 다 같이 똑같이 각 분야에서 다르게 이렇게 주시는 걸 카리조마이라고 그러는데, 이 카리조마이는 또 어디서 나온 단어냐면 카리스에서 나온 단어예요. 이 카리스라는 게요, 은혜라는 게 카리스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은혜를 받았다, 뭐 은혜, 선물, 자비, 기쁨이라는 그런 단어가 카리스인데요. 그 카리스라는 단어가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 은혜를 이게 뭐 그런 얘기할 때 카리스라고 하고요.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에도 은혜가 카리스입니다. 카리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 카리스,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그 주님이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할 때 그 사랑스러워 가시는 걸 카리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어, 말씀이 육신이 된다 할 때 그 주님께서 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그분, 그분이 바로 은혜라는 게 카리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카리스라는, 카리스마는 카리조마에서 나온 단어고 카리조마이는 카리스에서 나온 단어니까 사실 카리스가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카리스라는 자체, 은혜라는 은사, 선물, 하나님의 선물이 이 땅에 내려오셨죠. 그 하나님의 선물이 이 땅에 내려오셨는데 그가 카리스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죠. 그걸 은혜라고 표현한 겁니다. 성경에서는 은혜와 은혜를, 그 은혜를, 은혜와 진리를 이렇게 할 때, 그런 예수님을 소개할 때, 우리에게 그 은혜이신 예수님을 소개할 때 카리스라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 카리스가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카리스마가 뭘 통해서 와야 된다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누가 누굴 받으면 카리스마가 있는 거예요.
네, 예수를 받은 사람은 카리스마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못 받으면요, 카리스마가 없는 거예요. 그건 그냥 세, 세 보이는 거예요. 그냥, 그냥 세 보인 거지. <laughs> 카리스마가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카리스마는 카리스가 있는 사람이 카리스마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네 속에 있는가, 너를 확인해 봐라. 그래서 그리스도가 있는 것을 확인이 되면 그게 카리스마예요. 그 사람이요. 그 은사가 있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은사라는 예수가 네 안에 있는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카리스가 뭐라고요? 은혜, 선물, 어, 자비, 기쁨, 뭐 이런 얘기죠. 이 카리스라는 단어는요, 또 그 어원을 찾아나가면 모든 단어에서 나왔냐면 카이로라는 단어에서 나온 단어예요. 카이로. 이 카이로라는 단어가요, 행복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유쾌하다라는 단어고요. 안녕 할 때 그 안녕입니다. 우리나라 말 안녕 인사하는 그거 똑같아요. 그게 카이로. 그게 축하한다라는 단어고 인사한다, 샬롬, 예수를 전한다. 이게 바로 카이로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카리스마라는 은사는 은혜라는 예수님을 통해서 오는 건데, 그것은 결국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온 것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행복을 주기 위해서, 행복을 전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거예요. 그게 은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사를 그냥 다른 사람에게 막 뭐 자랑하려고 나타내려고 하는 그런 은사가 아니죠. 어, 은사는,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그게 은사고요. 그 선물인 거고, 그 선물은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다. 나를 행복하게 하는 예수, 나를 유쾌하게 하는 예수가 네 속에 있는가. 그러니까 행복하냐, 네 속엔 정말 행복하냐. 그죠? 다른 사람에게 나타내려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넌 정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복한가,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행복을 전달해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니까 그런 얘기가 되겠죠.